안녕하세요. 어제 시간에서 디비하이텍을 들고 왔고요. 일단 패턴도 제가 좋아하는 패턴 비슷하게 나왔고, 그리고 일단은 프로그램이 물량이 나간 상태라 가지고 매수를 했고요. 이거랑 카나리아 바이오 두 종목이 있었는데 카나리아 바이오도 어, 프로그램 물량이 나갔죠. 마이너스가 어제 좀 많이 떠 있는 상태고, 이 두 종목 고민하다가 디비하이텍을 매수했고요. 그리고 오늘 시가베팅은 마찬가지로 카나리아 바이오, 코스모화학, 어제 상한가 같은 종목이요. 이브이 첨단 소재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 밑에 종목들은 완전 장 초반이 아니라 분위기를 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세 종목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오늘 매매 영상이 어, 영상 녹화하는 중에 티비 소리가 들어가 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매매 영상은 일단 제외하고 매매 내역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플러스 오만 칠천 원으로 마감했고요. 어제 시간에서 디비하이텍을 들고 왔는데 이게 오전에 시작할 때 거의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제가 산 거보다 시간의 가격보다 하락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일단 돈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다려 봤고, 그랬더니 바로 올라와줘서 수수료 손절 선에서 끊어냈고요. 그리고 코스모화학을 시가 베팅을 했거든요. 일단 갭이 거의 안, 어제 상한가 갔었는데 갭이 안 뜨고 돈이 좀 몰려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초반에 쭉 오를 때 딱 막히는 흐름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하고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가스 이 종목은 빠질 때 잡아가지고 한번 팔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이제 오전에 그렇게 끝내고 오후에 보다가 이 지아이 이노베이션 이거 소액으로 좀 매매 몇 번 하다가 별 재미는 못 보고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